구독과 좋아요 감차! 그거는 내가 까먹지를 않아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대부분 꿈을 꾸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걸 까먹거든요. 이제 아빠가 나왔단 말이에요. 우리 아빠가 돌아가셨는데, 근데 아빠가 저를 죽이는 꿈을 꿨어요. 그러니까 내가 막 도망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는 어떻게 보면 아빠는 지금 살인을 하는 거고 나는 지금 거, 그거를 지금 피해 다니는 거예요. 이게 너무 충격적이잖아. 꿈에서도 아빠인 걸 아는 거예요. 아빠인 걸 알고 도망 다니는 거지 내가. 근데 아빠인 걸 알고 도망 다니는데 내가 어디를 숨으면은 다 발견을 하는 거야. 숨는 곳마다 발견을 해가지고 막 뛰어요. 정신없이. 정신없이 막 뛰다가 숨어야 되잖아요. 들키면 안 되니까. 숨었어. 숨었는데 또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또 찾아내는 거야. 그래서 또 칼 들고 나타나는 거지. 어, 이런 거. 그런데 그 꿈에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빠 자체가. 근데 이제 아빠가 날 딱 봤을 때 있잖아요. 찌르려고 할 때마다 내가 또 도망가고 찌르려고 할 때마다 또 도망가는데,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는 어떻게 됐냐면 결국에 내가 거의 아빠한테 죽음을 당하는 꿈 있잖아요, 여러분들. 거의 죽음을 당하는 꿈에서 내가 깨어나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가 계속 무한 반복이 되는 거예요. 무한 반복. 어, 아빠는 계속 쫓아오고 나는 거기서 계속 도망다니고 결국에는 잡히면은 거의 죽을까 말까 했는데 마지막에는 찌른 거에서 끝나는 거지. 찌른 거에서. 어, 그런 식으로. 하... 근데 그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저한테는. 아빠이다 보니까. 아빠인데 우리를 이제 죽이는 꿈을 꾼 거니까. 그러니까 나는 근데 그 꿈의 의, 의미를 모르겠어요. 그게 무슨 뜻인지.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그게 무슨 뜻일까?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빠랑, 아빠랑 언니가 꿈에 나타났는데 길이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아빠랑 언니랑 나랑 쪼개졌어요. 근데 언니가 이제 나를 챙기고 있는 입장이었는데 어떤 빈집에 들어갔어요. 그 집에서 이제 뭔가를 막 챙겨. 챙겼는데 그 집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왜냐면 이제 문으로 들어오는 거야, 주인이. 그래서 언니가 먼저 창문으로 뛰어내렸어. 창문으로 뛰어내렸는데 근데 내가 그 창문 위에서 나도 똑같이 뛰어내리면 되잖아요. 높지도 않은 곳인데. 근데 내가 못 뛰어내리는 거야. 그러니까 뛰어내릴 수 있는데 안 뛰어내리는 거지. 그러니까 몸이 따라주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언니가 막 도망가다가 갑자기 뒤돌아와가지고 날 다 챙겨가지고 어, 걸어갔어요. 걸어갔는데 이게 길이 이제 두 개가 갑자기 확 나와. 근데 거기서 이제 언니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 두 개 나왔을 때는 나를 안 데리고 가는 거예요. 안 데리고 자기 혼자 사라지는 거야. 이런 꿈도 꿨었어. 가족이 잘 꿈에서 안 나오는데 같은 길을 갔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 느낌이? 어, 그러면서 있잖아요. 뒤돌아보면서 있잖아. 계속 나보고는 뭐 가래 절로 있잖아. 그러면 자기는 이제 이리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근데 이제 나, 내가 못, 오- 날 못 오게 하고 챙기지도 않고 그냥 가버리는 거지. 근데 그 뒷모습이 굉장히 슬픈 거야. 그 꿈의 뜻이 무엇일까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내가 아빠 꿈을 가끔씩 꾼 적이 있는데 그렇게 아빠의 꿈은 그렇게 좋은 꿈이 안 없었어. 아빠가 막 꿈에 나타나서 날 데리고 간다거나 이런 꿈도 꾼 적 있고, 또 어느 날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무슨 우리를 죽인다거나 이런 꿈을 꿔. 왜 아빠에 대한 꿈은 좋은 꿈을 안 꾸지? 왜 자꾸 이상한 꿈을 꾸고 도망다니고 아빠를 피해서 막 그런 꿈을 꿀까?
근데 신기한 거는 우리 언니는 또 반대잖아요. 그쵸? 트라우마? 트라우마 때문에 그런가? 내가 그렇게까지 그거에 대해서 막 엄청 연연하거나 어렸을 때 이제 아빠의 그 행동들을 뭐 폭력적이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걸 그렇게 막 생각을 안 하거든요. 왜냐면 그거를 지속적으로 아빠랑 쭉 살다가 내가 대한민국에 온 게 아니라 어렸을 적에 그걸 겪다가 결국에는 헤어져서 따로 살았잖아요. 그래서 뭐 너무 싫은 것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는 아빠를 막 죽이고 싶은 생각까지 했었어. 아빠 때문에 불행하니까. 어, 술 먹으면은 그 이제 폭력적인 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그랬는데 그 후부터는 그렇게 딱히 아빠에 대한 뭐 인식이 있잖아. 뭐 안 좋거나 뭐 싫거나 그런 게, 그런 게 없거든요. 어차피 돌아가셨기도 했고 특히 아빠 생각도 안 하고 살아요, 제가. 아빠에 대한 애정도 없고 뭐 친아빠에 대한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하니까. 저희 할아버지도 꿈에서 증조 할머니 어, 주신 음식 드시다가 돌아가셨어요. 꿈을 꿨는데 그렇게 됐다고요? 꿈을 꿨는데? 아빠 제사는 하신, 이렇게 제사 자체를 안 해요, 우리 집안에는. 이거 필수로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제사라든가 아빠 제사라든가 언니 그런 거라든가. 어, 그 뭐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집은 그거 아예 안 하더라고. 우리 엄마 자체가 그런 걸 안 해가지고. 아니, 안 하는 집도 많아요. 왜냐면 내가 이거를 보통 있잖아요. 드라마도 보고 이러면은 제사를 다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거를 필수로 해야 되는 건데 우리 집, 우리 집만 안 하는 거구나. 그래서 혹시 꿈에서 <laughs> 아빠가 나타나고 어, 아빠가 나타날 때마다 안 좋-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공포적으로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괴롭히나 꿈에서. 그래서 그런 생각도 한 적이 있었어. 근데 내가 이게 꿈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정말 나한테도 그렇고 동생한테도 그렇고 있잖아요. 아빠는 살아있을 때도 그렇고 돌아가셨을 때도 그렇고 왜 이렇게 안 좋은 말들 듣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들으면 좀 무서울 수도 있어요. 내 동생이 교통사고를 났잖아요. 그 창문으로 머리를 내보내가지고 그 상대 차를 박으면서 지나가가지고 이쪽이 이제 확 들어가면서 이제 그때 실물 인간이 돼, 일 년 동안 실물 인간이 됐었는데 근데 그게 이제 깨어나고 나서 그때 당시에 울산 살 때였거든요. 울산 살 때였는데 옆집에서 이제 동생을 거기 데리고 갔나 봐. 무당 비슷한 거였나? 어, 뭐 거기 다니는 거 사람인가 봐요. 그렇게 해가지고 데리고 갔는데 그 거기서 이제 내 동생한테 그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집안 자체를 물어보지 않고 먼저 그 얘기를 했다는 거야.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차에서 이 창문을 이제 열면서 이제 그 엠피쓰리 이어폰 이제 이어폰을 주우려다가 머리를 이렇게 박은 건데 아빠가 혹시 친아빠가 죽었냐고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있잖아요. 친아빠가 그 차를 타지 말라고 나오라고 땡긴 거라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딱 듣는데 누구 봐도 미시는 건 알겠어. 그냥 그냥 하는 말일 수도 있어. 근데 되게 무섭잖아. 그 얘기 딱 듣는 순간. 나 진짜 무서웠어. 그 얘기 듣고. 별게 아닐 수도 있는데 그냥 넘길 수도 있는 건데 그 얘기 들으면은 또 그렇게 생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내 동생 같은 경우에 이제 그런 케이스거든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중국에 와가지고 아빠란 자체를 따로 살았지만 내 동생 같은 경우에는 아빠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같이 있다가 왔어요. 어, 내 지금 그 친동 밑에 동생 있잖아요. 같이 있다가 왔는데 내 동생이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바로 교통사고가 났잖아요. 그러면서 거기서 있잖아. 아빠가 그 차를 타지 말라고 땡겼다는 거야. 한마디로 데리고 가려 했던 거지. 그래서 그게 그렇게 사고가 났대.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어머, 나 진짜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있잖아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있잖아.
엄마도 막 그 얘기 듣고 나서 그런데 막 다니지 말라 이러면서 있잖아요. 그 왜 같이 갔냐면서 막 그러면서 어, 엄마가 막 또 욕을 하시는 거예요. 아빠를. 어, 죽었어도 그렇고 살았어도 그렇고 어떻게 저렇게 인간 말종이냐면서 막 이렇게 욕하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듣는데 와, 나 한동안 있잖아요. 생각할 때마다 소름 돋아가지고 느낌이 진짜 이상했어요. 그리고 또 신기한 거는 내 동생이 생리할 때 있잖아요. 생리를 하기 전에 스무 살쯤 우리 다 생리를 되게 늦게 했어요. 난 스무 살 넘어서 했고 동생이 이제 스무 살쯤에 했는데 갑자기 내 동생이 화장실 갔다 오더니 피가 난다면서 그 얘기를 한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그 전날 있잖아요. 꿈을 꿨는데 아빠가 나타났대요. 꿈에서. 아빠가 나타났는데 이제 너 팬티에 이제 피가 있다고, 피가 묻었다고, 피가 나오더라도 만약에 그걸 보더라도 네가 놀라지 말라고 그 얘기를 했대. 근데 그, 그 꿈을 꾸고 나서 그 다음날에 팬티에 피가 묻은 거야. 그게 생리였던 거지. 근데 그것도 알려주고 갔다는 거야. 너무 소름이지 않아요, 진짜 이게? 그러니까 그 차를 타가지고 막 열받아가지고 이제 데려가려고 그랬다기보다는 화가 나셨대요. 데려가려고 해도 막 화가 나가지고 그 차를 탄 이제 내 동생이 용납이 안 됐대. 왜냐면 끝까지 아빠랑 살다 온 동생이기 때문에 딱 걔 한 명만 아빠랑만 같이 살다가 온 동생이거든요. 우리는 다 떨어져가지고 따로 살다가. 그래서 너무 그게 신기했어요. 언니는 참 신기하죠. 언니 같은 경우에는 꿈에 나타나면 이게 참, 난 귀신 같은 이런 거 안 믿거든요. 미신 자체를 안 믿거든요. 참 묘한 게 옛날에는 북한에 있을 때 동생이랑 나랑 싸웠어요. 싸웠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탈북을 해가지고 잡혀가지고 감옥 생활을 하고 나와가지고 원래 살았던 북한 집에 갔을 때였거든요. 그때 당시에 처음에는 할머니가 살아있을 때였어요. 거기 딱 가가지고 내 동생이랑 싸웠단 말이에요. 동생이랑 싸웠는데 그날에 같은 꿈을 꾼 거예요. 언니가 같은 꿈에 같이 나온 거지. 동생이랑 나한테 같이 나왔는데 나한테는 이제 동생한테 그러지 말아라. 하나뿐인 동생인데 왜 그러냐 이렇게 나한테 와가지고 야단을 치고 동생한테는 나타나가지고 언니한테 왜 대꾸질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갔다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어떻게 알았냐면 언니가 꿈에서 나왔으니까 너무 신기한 마음에 할머니한테 그 얘기를 하셨거든, 했거든요, 내가. 그랬더니 할머니가 어 봄이도 나한테 와서 그 얘기를 했는데 봄이는 어 범순이가 나와가지고 언니한테 대, 대들지 말라면서 그렇게 얘기했다던데 너한테는 그렇게 얘기했니? 이러면서 있잖아요. 언니는 또 그렇게 꿈에 나타나. 그리고 이제 엄마를 만나기 전에도 그때도 봐봐 여러분들 꿈을 언니 꿈을 꾸고 나서 이제 내가 감옥에 가면서 어 이제 내가 북한 보내달라 해가지고 결국은 엄마를 만나게 된 거잖아요. 언니가 꿈에 나타나가지고 빨리 가봐라. 어, 누군가가 기다린다 막 이 얘기를 했잖아요. 탈북 스토리 봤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꿈을 꾸고 나서 물론 그 꿈을 꾸자마자 내가 바로 행동으로 옮긴 건 아니지만 며칠 지나고 나서 자연스럽게 그 꿈을 꾼 그대로 자연스럽게 내가 경찰한테 가가지고 북한 보내달라고 했어. 어, 북한 보내달라 하는 바람에 감옥에서 엄마를 만났잖아요. 이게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믿고 싶지 않아도 뭔가 맞아떨어져. 언니는 뭔가 이제 계속 도와주는 것 같고 계속 뭔가 모르겠잖아요. 근데 아빠는 계속해서 다 데리고 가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 아빠는 나타날 때마다 막 우리를 죽이는 꿈을 꾸거나 아니면 데리고 가려고 하는 꿈을 꾸는데 언니는 나타나가지고 도와줬다가 사라지는 꿈을 꾸거든요. 아니면 같이 못 가게 우리를 못 가게 하고 따라오지 못하게 한다거나 너무 달라. 그래서 진짜 신기한 거는 언니는 진짜 딱 중요할 때만 나타나요. 딱 진짜 정말 딱 중요할 때만. 일생에서 정말 중요할 때만. 아무 때나 나타나지는 않아. 그래서 언니 꿈을 꾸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내가 아무리 있잖아. 일부러 언니 꿈을 꾸려고 있잖아요. 생각을 하고 자도 안 나타나? 아빠는 그냥 원한이 있으신 느낌이에요. 혼자서는 남겨진 억울한?